날씨가 더워 햇볕이 뜨거워 계속해 걸어 목적지가 멀어 기분도 더럽 내 마음도 서럽 땀은 또 쩔어 돈은 못 벌어 날씨 뜨겁고 기분은 더럽고 윗대가리 새끼들 계속 시비 걸고 진짜 개빡쳐 제발 너 좀 닥쳐 시비 좀 걸지마 망할 아가리 좀 사려 돈이 없어 알바 하루종일 찾아다녀 부산이나 갈까 해운대서 수영하러 밤이 되면 모기 때문에 팔이 정말 가려워 피나 쪽쪽 빠는 악덕 새끼 선빵 마려워 현실 한낮 방안에서 폐인처럼 롤이나 해대고 또 인생한탄 하는게 내 꼴이다 거지같은 더위속에 답답하고 목이 타 사막같은 한가운데 오아시스 퍽이나 있겠다 이렇게 살기 싫어 미치겠다 그래도 난 절대 되고 싶지 않아 희생양 차라리 떠나고파 그곳은 바로 이세카이 같은 공간일지라도 모두 다른 건 시차 답답하고 갑갑하고 막막하고 압박하고 빡빡하고 삭막하고 여름 정말 악마 같아 답답하고 갑갑하고 막막하고 압박하고 빡빡하고 삭막하고 여름 정말 악마 같아.